이 착과된 이하방 이거 있잖아요. 모양도 수정도 보니까 같이 갖고 온 사람보다 훨씬 수정이 지금 예쁘게 됐다 그래요. 그 친구는 수정이 너무 안 예쁘게 됐는데 올해, 예, 올해는 어, 초기에는 기후가 너무 온도가 높아가지고 막 그냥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로 막 크는 것 같더라고요.
음. 아, 근데 세력이 굉장히 좋네요.
근데 그래도 이게 잎자루가 두꺼우니까 뭐 그렇게까지 막 이렇게 얘가 힘없어 하고 그러지도 않고.
예, 예.
예.
이 사모님은 액티브를 좋아하세요.
저는 액티브를 참 좋아해요.
액티브.
초기에는 저는 대개 보면은 초기에 사람들은 그 질소 비료를 많이 넣잖아요.
예.
근데 제 생각에는 제가 짧은 지식이지만 뿌리를 먼저 뿌리나 관부 쪽을 관리를 해야지만 나중에 잎은 뒤에 얼마든지 올라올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거의 초기에는 안 뿌려요.
예, 예.
뿌리가 활착되고 완전히 속잎이 터지는 게 뿌리가 좋으면 관부 좋고 뿌리 좋으면 이게 터지는 게 틀리잖아요.
음. 예, 예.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한참 뒤에 이제 그 질소 비료를 조금씩 저는 하는 편이에요.
음, 음.
초기에는. 그래서 제가 액티브를 되게 좋아해요.
액티브는 어떻게 이렇게 엽면 시비로 하시는 건가요?
엽면시비요.
이렉은 잘 나오나요?
예, 일액은 <clears throat> 아주 잘 나와요. 그런데 이제 온풍기가 돌아가니까 아침에 새벽에 좀 낮아지죠.
음. 음, 예, 예.
이게 없어지죠, 좀.
예, 예, 예.
근데 어젯밤에는 엄청 추웠잖아요. 추워가지고 온풍기 계속 돌아가더라고요.
예, 그렇죠. 제일 첫 때. 음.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거의 말랐죠, 지금은.
뻔이 거의 없네.
팁번이, 예, 저는 그러니까 우리들이 농가에서 그러잖아요.
뻔이 없네, 진짜 거의.
몇 개 없으면 그냥 없다. 그냥 이렇게 얘기하게 이게 그냥 뭐 있기는 있는데, 있긴 있는데 그건 없다라고 보죠.
예, 진짜. 그러니까 있긴 있죠. 있긴 있는데, 예.
거의 그 손, 손가락으로.
예, 원래 되게 많이 보여야 되는데.
네, 보세요.
특히 이제 새로 나오는 애들 보면 되게 많이 걸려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없죠?
음.
어, 이렇게 봐봐. 여기 봐봐.
음. 근데
네, 제가 수, 수시로 이렇게 묵은 잎 같은 경우도 수시로 제가
뻔이 없다라는 거는 뭐 그만큼 관리를 잘 해주신 거네요. 뭐, 예.
꽃수도 있잖아요. 굉장히 탐스러워요.
아, 꽃수. 음, 여기 그러네요.
네. 이거는 이제 지금 제가 적화해 놓은 거.
예, 예.
제가 지금 예, 콤비하고 캔마그.
자, 콤비와 캔마그.
캔마그, 콤비 플러스 캔마그.
콤비하고 캔막은 좀, 좀 자주 하시나요?
제가 따로따로 했었거든요. 제가 캔마그 따로, 콤비 따로를 이렇게 했는데, 저기 이번에는 이제 합쳐서.
네. 아, 예, 예.
예, 합쳐서. 근데 캔마그도 좋은 게, 그, 이제 저한테 이제 제 멘토였었어요. 근데 그분이 캔마그는 보통 단순 칼슘제 성분이 많이 든 거는 이게 나무도 이렇게 억제가 되면서 나무가 크지 않는데, 캔마그 같은 경우는 이제 포스카소를 주면서 캔마그를 그 다음에 치면은 이 면적이 더 늘어난다고 해야 될까요?
예, 예, 예.
잎이 올라오면서 늘어나는 그런 효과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양액에 우리가 칼슘이 들어있는데 특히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배도 온도도 낮아지고 용수 온도 낮아지기 때문에 또 서량 자체는 칼슘 결핍이 많이 오고, 그래서 흡수가 좋은 뭐 농가분들께서 칼슘제를 많이 엽면 시비 하시는데 그때 이제 칼슘제가 사실은 흡수를 굉장히 안 좋은 그 성분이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캔막으로 엽면 시비를 권장을 많이 드리고, 어쨌든 이 제일 또 중요한 게 이 수정 착과 이 부분, 여기에 있어서 또 이 양액에 우리가 뭐 황산, 망간, 황산아연, 뭐 철은 우리가 뭐 킬레이트로 넣지만 그런 것들이 사실 복합적으로 미량요소 공급이 잘 돼야 수정 착과가 잘 이루어지는데, 그 황산 계열의 그 미량요소들이 흡수 이동이 생각보다 잘 안 된다고 제가 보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미량요소가, 그래서 철 같은 경우 chelate를 쓰지만 그 외 미량요소는 chelate를 안 쓰잖아요.
음. 네, 네, 네.
근데 이제 콤비는 이제 전부 다 chelate 된 미량요소거든요.
그죠.
그래서 그걸 엽면 시비하면 이렇게, 예.
예, 그러니까 저도, 예, 제가 이제 콤비 같은 경우, 이제 사람한테 그 약간 이게 이제 수, 그 꽃, 뭐죠? 그 꽃가루 형성에 많이 도움이 된다 그래서, 네.
음. 예. 꽃가루 형성이 많이, 많아지고 뭐, 예, 수정이 잘 되죠.
그래서 그때 이게 보면서 이제 그 콤비를 일하방 때부터서 맞춰서 콤비를 쓰- 썼었어요.
네네. 음.
근데 되게 열매도 예쁘고, 어, 올해는 제가 불량가가 거의 없었어요. 이렇게 다른 집 같은 경우는 불량가가 되게 많았다 그랬는데 정말 저는 올해 진짜 미인이었어요, 딸기가.
예, 아까 딸기 보니까 진짜 미인이더라고요.
네, 정말 미인이어가지고 <clears throat> 불량가가 그렇게 없었어요.
어.